안녕하세요. 사월 오일 MLB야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캔자스시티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캔자 선발은 크리스 부비치, 토론토는 기쿠치가 나섭니다. 부비치는 삼 승 십삼 패 오 점 오팔의 방어율, 기쿠치는 육 승 칠 패 오 점 일구의 방어율입니다. 비비지는 이번 시즌에도 캔자의 로테이션에 들어왔습니다. 그와 자리를 두고 경쟁하던 영건들이 많았는데 좌완이라는 강점이 크게 어필했습니다. 두 시즌 동안 내리 백삼십 이닝 정도를 선발로 소화했는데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한 투수입니다. 좌완 fireballer 가능성을 보였지만 확실하게 상대를 잡아낼 결정구가 아쉽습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체인지업의 비중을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토론토 상대로 최근 등판에서 큐에스를 기록했기에 선발 기회를 얻었습니다. 기쿠치는 류현진이 부상으로 빠져있는 토론토의 오선발을 다시 맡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선발로 나서다 올스타전 이후 불펜에서 등판했는데 좌완이 부족한 팀 사정상 로테이션에 들어왔습니다. 마노아와 가우스먼, 베리오스와 베싯 등 우완 일색의 토론토기에 그에게 기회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십오 마일의 공을 뿌리는 좌완임에도 제구 불안이 커리어 내내 빅리그에서 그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두 투수 모두 팀에서 기대를 받고 있지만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선발에서는 상대의 큐에스도 기록했던 부비치가 눈에 띄지만 캔자는 시즌 초반 타선의 부진이 극심합니다. 투수는 불안한 게 사실이지만 게레로와 비셋 등 중심 타선은 충분히 터지는 토론토가 리드를 잡을 것입니다. 타격전이라면 토론토는 리그의 어떤 팀과도 해볼 만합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밀워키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밀워키 선발은 웨이드 마일리, 메츠는 맥스 셔저가 나섭니다. 마일리는 시즌 첫 등판, 셔저는 일 승 사 점 오영의 방어율입니다. 마일리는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선 베테랑 좌완 선발입니다.
비록 지난 시즌 부상으로 인해 아홉 경기 출전에 그쳤지만 두 시즌 전 노히터 경기를 하는 등 경쟁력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구위로 승부하는 유형이 아니기에 aging curve가 크게 오지 않았고 컷패스트볼과 커브, 체인지업 등 타자를 유인할 구종이 충분합니다. 메츠 상대로는 최근 두 경기에서 일 승 이 점 칠영의 방어율이었습니다. 셔저는 첫 경기에서 지난해 사이영 수상자인 알칸타라 상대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홈런 한 개 허용과 더불어 삼 실점했지만 육 이닝을 소화하며 큐에스를 기록했습니다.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출전을 고사하며 시즌에 집중했는데 초반이지만 몸 상태가 좋아 보였습니다. 포심 구속은 구십오 마일이 찍혔고 특유의 슬라이더 각도도 여전했습니다. 우승을 노리는 메츠의 일선발입니다. 마일리도 오 이닝 정도는 책임지고 막아줄 힘이 있는 투수입니다. 탄탄한 브레이킹볼 제구로 메츠 타선을 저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몸을 완벽하게 만든 셔저의 옆에 서긴 어렵습니다. 밀워키 타선이 초반 페이스가 좋긴 하지만 셔저의 위력적인 슬라이더를 이 스트라이크 이후 공략하지 못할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세인트루이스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세인트 선발은 스티븐 마츠, 애틀랜타는 딜런 도드가 나섭니다. 마츠는 오 승 삼 패 오 점 이오의 방어율, 도드는 빅리그 첫 선발 등판입니다. 마츠는 시즌 초반 좌완이 필요한 세인트의 로테이션 선발로 낙점받았습니다. 부진했던 노생활을 접고 토론토로 가서 부활에 성공했는데 다시 엔엘로 돌아왔습니다. 구위에 강점이 없는 투수로 슬라이더를 중심으로 컷패스트볼 등의 컨트롤이 중요한데 최근 두 시즌은 그리 인상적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스프링 캠프에서 좋은 피칭을 했기에 팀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도드는 카일 라이트를 비롯해 선발진의 부상이 있는 애틀랜타가 내보내는 루키입니다. 좌완으로 지난 시즌 마이너에서 충분히 선발 수업을 받았는데 스물여섯 경기에서 십이 승 구 패 삼 점 삼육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미터에 가까운 장신 좌완인데 높은 타점으로 내리꽂는 패스트볼 위력이 빼어납니다. 팀에서는 프리드 같은 투수로 성장하길 기대 중입니다. 마츠가 긴 이닝을 책임지기 어렵고 도드 역시 경험이 없는 루키입니다. 도드가 기대를 받는 루키인 건 사실이지만 골드슈미트와 아레나도가 시즌 초반부터 폭발 중인 세인트 타선을 넘기 어렵습니다. 우타자 상대로 주무기인 슬라이더를 던질 마츠가 조금 더 이닝을 책임질 것입니다. 세인트 불펜이 초반 잘하고 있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사월 오일 MLB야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